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esunny네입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이런 삽목인데요. 음, 삽목을 한다고 열심히 해도 제라늄들이 뭐 금방금방 막 순풍순풍 크는 게 아니라서 제가 몇 개 안 되기는 하는데요. 음, 개 중에 이렇게 어, 조금 제대로 이파리가 좀 여러 장인 것도 있고, 또 그리고 이렇게 또 조금 조그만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섞어서 여러분들께 나눔을 해드리려고 해요. 삼월의 나눔이죠. 봄맞이 나눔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음, Heesunny네는 사실 귀둥이들이 별로 없어요. 어, 여러분들이 어, 귀둥이 아니라고 또, 어, 나눔하시는 데 있어서 또, 어, 안 하신다고 그럴까봐 또 신경도 쓰이기도 하고 하는데, 귀둥이 아니어도, 어, 경험 삼아서, 어, 나는 좀 꼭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손을 드시면은 제가, 어, 보내드릴게요. 어, 요거 요런 걸로 해서 조금 한 세 개 이렇게 해서 보내고, 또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었죠. 요거 어, 연질 소주컵, 테이크아웃 소주컵, 요거 가격 얼마 안 하기는 하는데 또 다이소 아무 데서나 안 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버스 타고 갔다 왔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 하고 해서, 어, 요런 거 한 세 개, 그리고 소주컵, 어, 삼십 개 들어있거든요. 요런 거 요렇게 해서, 어, 몇 분께 드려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다섯 분께 드리려고 해요. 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제라늄 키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어, 흔둥이어도 괜찮아요. 저 손 들어 볼게요 하시는 분들, 어, 키우고 싶으신 분들, 어, 손 드시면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택배비는, 어, 받으시는 분께서 내셔야 되는 거 아시죠? 어, 뭐 작은 것도 있고 조금, 어, 큰 것도 있고 한데 조금 섞어서 보내려고 해요. 왜냐면 너무 작은 것들만 또, 어, 보내면 안 되니까. 어, 요 개 중에 또 이렇게 꽃대 무른 것도 있는데 이런 꽃은, 어, 생기나 마나예요. 피나 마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손들어 주시는데요. 음, 제가 오랜만에 조금 나눔을 해요. 근데, 어, 나눔을 하면서 생각이 드는 거는 꼭 나눔 때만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 또 제가 이제 구독자 만 구천 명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새롭고 크고 좋은 걸 드리면 좋은데, 아, 그럴 만한 게 없어서 제가 연질 소주컵 하나 하고, 어, 제라늄, 음, 이런 식의 제라늄 삽목한 거, 또 개 중에 이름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희 집에 꽃 피운 거하고 비교를 해서 제가 이름 없는 거라도 괜찮다고 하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사실 그래도 아주 뭐 오래전에 키웠던 고전 제라늄이나 이런 것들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분갈이를 하거나 삽목을 하면서 이름표를 제때 안 꽂아서 그렇지 아주 뭐 오래되고 이런 것들은 아니니까, 어, 저 그런, 어, 그런 거라도 저 주세요. 저 갖고 싶어요 하시고 신청을, 댓글로 신청을, 나눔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는 분께만, 어, 제가 추려서, 어, 추첨을 할게요. 다섯 분 드릴 건데요. 어, 요런 식의 제라늄 세 개 하고 연질 소주컵 삼십 개 들어있거든요. 어, 그거 밑에 구멍 뚫어서 인두로 뚫으면 너무 구멍이 커서 흙이 다 막 흘러내리더라고요. 제가, 어, 이 연질 소주컵 구멍 뚫는 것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laughs> 음식하면서, 어, 주방에 싱크대 옆에다 갖다 놓고 송곳 달궈 가지고 이렇게 엎어놓은 상태에서 한 네다섯 개 이렇게 뚫어주거든요. 그러면은 적당한 굵기로 잘 뚫리더라고요. 송곳 있으신 분들 그렇게 하셔가지고 구멍 뚫어서 삽목해 보시면 좋겠어요. 어, 제가 확실하게 지금 확인을 안 해봐서 그런데, 어, 일 층에 제가 창고에, 어, 아마 피트모스, 어, 상토 피트모스 흙을 제가 전에 주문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아직 한 자루, 한 자루가 남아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거 확인해 가지고 만약에 그게, 어, 있으면 그것도 조금 요만한 지퍼백에다 이렇게 생긴 지퍼백에 제가 덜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피트모스 반, 상토 일반 아무것도 섞지 않은 일반 상토 반 이렇게 해서, 어, 삽목해 보세요. 삽목할 때, 어, 전에 올데제라, 어, 거기 밴드에서 키핑장에서 보면은 그 삽목하는 방법 보였었죠. 피트모스 일과 상토 일을 반반 섞어서 잘 섞은 다음에, 어, 연질분에 꾹꾹 눌러 담고 이렇게 꾹꾹 눌러 담아서 물을 주고, 그리고 나무젓가락으로 구멍을 뚫어서 삽수를 거기에 꽂아 주시면은 그러면 뿌리가 엄청 이렇게 둘레둘레 잘 나오는 거 알 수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어, 이렇게 요런 데다가 한번, 어, 삽목해 보시라고. 저희 <laughs> 저는 사실 막 러시아 제라늄 이런 거 어, 별로 없어요. 많지 않아요. 어, 그리고 또 러시아 제라늄에 대해서 막 관심 갖고 이런 거보다 저는 이상하게 요즘 한국 제라늄 그런 거에 눈길이 좀 많이 가기는 해요. 그리고 보면은 한국 제라늄 중에서도 또 스텔라 제라늄 예쁜 것들 그런 것들이 좀 눈길을 어, 많이 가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위주로 좀 키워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는 것들이 조금 고전 제라늄인 것들도 있고 어, 최신 품종은 아닌 거라는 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그러면 제가 어, 나눔하는데 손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눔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음, 다른 뭐 이렇게, 왜냐면 또 댓글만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헷갈릴 수가 있어서 나눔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추첨기 돌려서 여러분들 다섯 분께 제라늄 어, 뿌리 내린 삽목이 세 개와 어, 연질 소주컵 하나 이렇게 해서 약소하지만 보내드리고, 택비는, 택배비는 본인 부담. 아시, 아셨죠? 어, 그렇게 해서 삼월 나눔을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렇게 연질 소주컵에도 지금 뿌리 내려 가지고 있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어, 한번 체크해 보고 제가 그것도 이렇게 연질분에 가정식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가정식을 해서 조금 키워 가지고 사월에도 조금 나눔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좋고 크고 뭐 이런 것들은 아니라서 자꾸 좀 미루다 보니까 날짜가 자꾸 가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제 삼월 오늘도 하루 종일 베란다 창문을 열어줬는데요. 물마름은 심해도 또 통풍이 잘 되니까 꽃이 더 잘 피는 것 같아서 어, 이맘때 초보자님들께서 한번 키워보시고 또 제라늄의 또 사랑에 듬뿍 또 빠지시라고 음, 그래서 한번 나눔을 준비해 봤어요. 어, 나눔 영상이고요. 제라늄 삽목한 거, 뿌리 내린 거 세 가, 세 가지와 세 개와 그리고 연질 소주컵 다이소에서 파는 거 그거 하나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추첨을 해드리는데 고수님들은 필요 없으신 제라늄이에요. 왜냐하면 흔한 제라늄이라서. 그래도 또 뿌리 내리고 삽목, 삽수 잘라서 뿌리 내려서 가정식 해서 또 이렇게 연질분에 또, 어, 키우기가 쉽지 않다는 거, 어, 많이 아시죠? 그리고 제라늄 하나 키우기가 뭐 하루아침에 뻥튀기 튀겨지듯이 하루아침에 뚝딱 튀겨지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고 그런 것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 예, 그렇게 한번, 어, 나눔에 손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좀 고수님들, 그리고 또 주로, 어, 또 제 채널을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하시는 고수님들이 제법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은 아마 손 안 드실 거고, 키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손 들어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해서 다섯 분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이번 주에 만약에, 음, 정리를 해서 한, 어, 내일 저녁까지, 어, 신청을 받아볼까요? 어, 한 이틀 받아볼까 생각 중인데, 이틀 동안 받아서, 에, 그래서 추첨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나눔으로 해드릴게요. 크고 좋은 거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앞으로 또 좀 활발하게 나눔도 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어, 물시중 들면서 키워볼게요. 늘 Heesunny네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오셔서, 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댓글을 엄청, 어, 많이 써주시는 또, 예, 우리 댓글, 어, 부대 있으시잖아요. 예, 그분들 제가 조금 이렇게 요즘 기록 중이거든요. 어, 기록해서 여러분들이, 어, 제게 보여주신 은혜와 사랑, 어, 그거 헛되이 되지 않도록 제가, 어, 그분들께 또 나눔도 따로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게 아시고, 어, 늘 Heesunny네 채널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바쁘시더라도 댓글로, 예, 꼭 응원에 한마디씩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눔 신청합니다. 이 글이 없으면, 어, 나눔 신청하시지 않은 걸로 알고 패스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그거 지켜주시고요. 어, 늦은 시간에 나눔 영상 찍어서 올려보려고 해요. 감사드립니다.